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마고 부부치료 6단계의 마지막 이야기, 의식적 관계로의 전환, 즉 사랑이 감정이 아니라 성숙한 선택이 되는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혹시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이제 그럭저럭 살아요. 싸우진 않지만 연결된 느낌은 없어요. 오늘 영상은 그 무덤덤한 거리감 너머의 진짜 친밀감을 회복하고 싶은 부부를 위한 시간입니다. 1. 무의식적 관계 vs 의식적 관계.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처음엔 운명처럼 끌리고 어떤 말에도 쉽게 감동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의 행동 하나에 예민해지고 같은 말에도 상처받습니다. 이건 이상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관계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무의식적 관계는 감정에 끌려가고 상대의 상처에 내 상처가 반응하면서 끊임없는 방어와 공격이 반복됩니다. 그런데 이마고 치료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반응이 아니라 선택의 사랑으로 나아갈 때입니다. 2. 의식적 관계란 무엇인가? 의식적 관계 conscious relationship는 갈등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갈등이 있을 때 내가 지금 왜 이렇게 반응하는 걸까? 를 먼저 돌아보고 상대의 상처 뒤에 숨은 내면을 이해하려는 태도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아내가 당신은 늘 나를 무시해라고 말했을 때 남편이 과거처럼 또 시작이네라고 반응하는 대신 당신이 그렇게 느낀다면 정말 외롭고 아팠겠어요 라고 말하는 순간 두 사람은 단순한 말다툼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는 치유의 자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3. 함께 성장하는 부부의 고백. 의식적 관계로 전환된 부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내 잘못이야가 아니라 이건 우리가 함께 치유해야 할 숙제야. 즉, 배우자를 바꾸려 하기보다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함께 성장하는 여정을 선택합니다. 사례 있어요. 갈등이 생겼을 때 남편이 당신이 왜 이렇게 민감한지 모르겠어 대신 당신 안에 어떤 상처가 건드려졌는지 함께 이야기해 볼까? 라고 말합니다. 이건 쉬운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매번 이렇게 의식적으로 반응하려는 노력이 부부 사이의 신뢰와 연결을 회복시킵니다. 4. 신앙적 결론. 사랑은 훈련이며 은혜입니다. 신앙의 눈으로 볼 때 부부는 서로의 완성을 요구하는 대상이 아니라 서로의 연약함을 품고 동행하도록 부르심 받은 존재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서 말하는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행동이고 인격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고전 13장 4절 7절. 이 말씀은 감정에 따라 움직이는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처럼 선택하고 훈련하는 사랑입니다. 이마고 부부치료의 마지막 단계는 바로 그런 의지적 사랑을 배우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사랑을 배워가는 과정을 통해 서로를 치유하고 예수님을 닮은 사랑으로 빚어가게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서로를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너무 자주 상처에 반응하고 말보다 감정에 끌려가곤 합니다. 오늘 의식적인 관계에 대해 배웠습니다. 이제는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선택하는 사랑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 부부가 서로를 바꾸려 하기보다 함께 성장하고 서로의 상처에 귀 기울이는 동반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오래 참고 친절하며 끝까지 사랑하게 하소서. 오늘도 그 사랑을 배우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